꼭 그 사람만 만나고 집에 오면 기분이 안 좋고 다음에 또 봐야 한다고 생각하니 한숨부터 나오는 사람이 있죠. 근데 이런 노골적으로 기분 나쁜 유형은 사실 특별히 노력 안 해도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동으로 멀어져요. 이직하거나 이사 가면 평생 안 봅니다. 진짜 골치 아픈 사람은 따로 있죠. 겉으로는 매너 있고 친절하고 만나면 싸우지도 않는데 이상하게 딱 그 사람 만난 그 시점부터 세상 사는 게 점점 꼬여버린 느낌이 드는 겁니다. 만족감이 줄고 의욕이 식고 인생이 이유 없이 무거워져요. 그래서 혹시 저 사람 때문에 그런 건가? 느낌은 쎄하게 오는데 그 사람이 원인이라는 물증은 없고 그동안 쌓은 정이나 역할 때문에 끊지도 못합니다. 답답해서 까놓고 물어보고 싶어도요, 내가 너무 예민한 거 아닌가? 피해망상 아닌가 싶어서 자책만 반복이 되죠. 오늘은 이렇게 뒤에서 몰래 내 삶을 침체시키고 무기력하게 만드는 사람이 왜 발견이 어렵고 어떻게 발견하는지 말해보려 합니다. 끝까지 들어보시면요, 단지 내 착각이나 자격지심이 아니라 구체적인 의도에서 비롯됐다는 걸 분명히 아시게 될 겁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내 직업, 미래, 자아에 간섭하려는 유형은 되도록 멀리 해야 합니다. 오늘 먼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평소에 밝고 재밌는 얘기보다는 사회 문제나 심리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어서 다루다 보니까요, 댓글을 보면 저를 뭐 냉혈한이거나 사람 그냥 끊어버리는 사람처럼 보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현실에 저는요, 웬만하면 이해를 해보려는 성격입니다. 뭐 제가 관대해서 그렇다 이런 게 아니라요, 저도 완벽한 사람이 아니고 실수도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함부로 누구 손절하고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무조건 쳐내는 부류가 있는데요. 바로 기생충 같은 인간입니다. 이들은 모기나 빈대처럼 한번 빨아먹고 배부르면 가는 게 아니라요, 어디 숨었는지도 모르겠는데 자꾸 빨아먹으니까 감당이 안 됩니다. 그 중에서도 여러분, 톡소포자충이라는 기생충이 있어요. 이게 어떤 기생충이냐면 여러분 톰과 제리 만화 본 적 있으실 겁니다. 거기 보면 쥐가 겁을 상실해가지고 고양이한테 덤비잖아요. 근데 현실에서도 이런 쥐가 존재하는데 톡소포자충에 감염이 되면 그렇게 됩니다. 쥐가 고양이 냄새를 잘 못 맡게 되고요. 테스토스테론을 높여서 성격을 진취적이게 만듭니다. 자기 천적한테 덤비는 테토쥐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기생충이 왜 이런 짓을 하느냐? 쥐가 고양이한테 까불다가 먹히게 해서 고양이한테 갈아타 기생을 하려는 거예요. 인간관계에서도 똑같은 일이 벌어지더라고요. 한쪽 귀에는 칭찬과 아부로 바람을 집어넣어서 사리 분별을 못하게 만들고요. 다른 한쪽 귀로는 불평과 불만을 집어넣어서 사람을 침체되게 만듭니다. 결국 그 사람 기준에 맞춰서 생각하고 행동하게 되다가 인생이 종속되고 때가 되면요, 희생당하기도 하지요. 여기 한번 걸리면요, 불쾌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삶의 방향 자체가 흐려집니다. 그래서 빨리 색출을 해가지고 멀리 해야 되는데 이들이 색출이 어려운 핵심적 이유가 사소한 건 잘 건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기분이나 상황을 너무 잘 맞춰주고요, 친절하고 이해심이 있는 사람처럼 행동합니다. 하지만 아주 조용히 핵심 영역을 건드려서 무너뜨리는데요. 그 중에 제일 악질이 내 직업이나 기술을 가볍게 취급하면서 살아갈 힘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유형입니다. 여러분, 직업은요, 단순히 돈만 버는 활동이 아닙니다. 내 하루에 8시간, 12시간을 매일 투자하고요. 이 반복을 몇 달, 몇 년 정도가 아니라 십수년 반복해야 합니다. 내 삶의 가장 근본적인 영역 중 하나라는 거예요. 더불어 여러분이 선택한 그 직업이란 것도요, 그냥 나이 돼서 자동으로 골라진 게 아닙니다. 그동안 살아오면서 파악한 내 적성과 성품과 현실적 조건이라는 수많은 경우의 수 중에서 가장 합리적인 조합으로 결정 내린 내 인생 가장 신중한 선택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누군가 여러분의 직업을 가볍게 취급하거나 깎아내릴 때 그걸 단순한 말실수라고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내 선택과 정체성과 힘에 대한 부정으로 받아들여도 전혀 오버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 연구들도 사람들은 일에서 단순히 보상을 받기 위해서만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자존감, 몰입감, 심리 안정감까지 얻는다고 보고합니다. 반면 자율성을 잃은 환경에선요, 돈은 똑같이 벌어도 무기력감이 커지죠. 이건 여러분도 직접 몸으로 느껴본 사실일 겁니다. 그래서 나에게 기생하려는 사람은요, 정확하게 이 지점을 공략합니다. 당신 그 일은 오래 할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아요? 너 정도면은 더 큰 걸 해야 하지 않겠어? 이런 말들이 그렇습니다. 의욕을 자극하거나 걱정하는 척하면서 내 현재의 의미와 선택을 교묘하게 지워버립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지워버릴까요? 첫째로 그들은 일의 영향력을 자신이 독점하려 합니다. 여러분이 일의 중심에 있고요, 업의 주도권을 가질 때 그들은 교묘하게 화제를 다른 곳으로 돌려버립니다. 가령 저는 요즘 이런 일에 집중하고 있어요. 앞으로 이런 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그들은 그 주제를 정면으로 거부하지 않습니다. 대신 프레임을 바꾸려고 하죠. 그런데 그게 앞으로 얼마나 의미가 있을까요? 과연 그걸로 될까요? 라는 식으로 내 선택의 초점을요, 행동에서 불안으로 옮겨버립니다. 결과적으로 실행을 못하게 유도한다는 거예요. 둘째로는 현실적인 문제를 추상적이게 바꾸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일의 해결을 위한 현실적인 문제를 이야기하면요, 이들은 구체적인 기준을 가지고 도움이나 합리적 비평을 주지 않습니다. 대신 모호한 이상을 어디서 꺼내오지요. 진짜 성공하려면 꿈이 있어야지. 당신 마음이 준비가 안 됐네요. 그러면 달성을 해도 허무할 거예요. 이런 식의 현실과는 동떨어진 측정이 불가능한 잣대를 들이대며 문제 해결의 방향을 애매하게 뒤섞어 버립니다. 그래서 점점 감을 잡아가던 일, 문제도 갈피를 점점 못 잡게 되고요. 행동은 멈추고 자꾸 생각에만 머물게 됩니다. 셋째로요, 결론은 잘 내지만 책임은 지지 않습니다. 너 그 일은 이제 한계가 보여. 아직 때가 아니야. 하지 마. 라고 단정해 놓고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에는 이렇게 대답을 하죠. 그건 너의 몫이지. 잘 한번 생각해 봐. 라고 회피합니다. 이게요, 단순한 무관심이 아니라는 걸 빨리 알아채야 합니다. 상대가 불안해야 자신의 위치가 더 영향력 있어지기에 자기가 답을 몰라도요, 일단 태클부터 거는 거예요. 겸손하겠답시고 이런 것까지 다 수용하고 받아들이다 보면 문제만 산더미가 되고요. 정작 손은 아무데도 못 대는 결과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놀라운 건요, 이들은 이 중에 하나를 골라서 하는 게 아니라 골고루 전부 다 한다는 거예요. 말투나 상냥함에 속지 마시고 패턴을 보세요. 친절이라는 가면을 쓰고 여러분의 일을 함부로 평가한다면 그 말의 결론까지 끝까지 들어보세요. 마지막까지 정신 차리고 들어야 그 사람의 진짜 의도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직업, 직무, 기술에 대한 대화들은요, 꼭 상대가 의도가 없더라도 사회성이 좀 떨어지거나 세상 물정을 모르는 사람도 똑같이 이런 말 꺼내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진짜로 어떤 의도가 없으면 입 밖으로 꺼내지 못하는 말도 세상엔 있습니다. 남의 미래를 부정적으로 예측하는 거예요. 사실 모든 사람에게는 부정적 견해가 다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있죠. 그래서 제 과거의 모습을 부정적으로 봐도 그러려니 하고요. 현재 실패하는 내 모습을 누가 비방해도 그냥 사람 다 그런 면 있지, 그럴 수 있어 하고 넘길 수 있습니다. 그건 현실에서 증명된 사실이니까요. 하지만 내 과거와 현재가 아닌 미래를 부정적으로 예측하는 사람은 절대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요, 미래는 사실의 영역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아직 아무도 모르는 영역인 거예요. 이 미래라는 단어가요, 안일 미에 올 레자를 쓰는데요, 아직 오지 않은 시간이란 뜻이죠. 그리고 이 안일미가 주로 어디 쓰이냐면요, 작자 미상, 누가 쓴지 모른다, 미증유, 일찍이 있어 본 적이 없는 일이다, 이런 데 쓰입니다. 즉 미래라는 단어는 본질적으로 아직 확인되지 않은 시간의 세계를 의미합니다. 그런데도 누군가가 너 안 될 거야, 그거 망할 길이야, 그런 건 절대 성공 못해 라고 말한다면 도대체 어떤 근거와 단서를 가지고 말하는 걸까요? 아무 근거도 없습니다. 나보다 저 사람이 잘 안 됐으면 좋겠다, 쟤가 나보다 성공하면 안 되는데, 이런 찌질한 자신의 희망사항을 근거 삼아 배설을 하는 겁니다. 아주 질이 안 좋은 거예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유독 남을 잘 휘두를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마치 미래를 예측할 줄 아는 사람처럼 연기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일이 벌어지고 나면 거봐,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라고 하고요. 아무 일도 안 일어나면 거봐, 내가 저렇게 끝날 줄 다 알고 있었어. 이렇게 결과를 알고 난 뒤에 마치 그 결과를 처음부터 예측한 것처럼 말하는 겁니다. 이를 사후 확신 편향이라고 하죠. 그런데 이 편향을 가진 사람이 골치가 아픈 이유가요, 이들이 부정적 메시지를 계속해서 반복 전달하면 그게 상대 뇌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에요. 처음에는 그런 말 들어도요, 아휴, 오버하네, 야 그래 그럴 수도 있어 라고 흘려 보내지만 그게 반복이 되면요, 내 뇌가 그 말을 현실의 가능성으로 착각하기 시작합니다. 너 그거 망할 거야. 이 말을 한 20번 반복해서 듣는다고 해봐요. 이제 머릿속에는 망하는 이미지가 자동으로 떠오릅니다. 생각이 아니라 장면으로 발전되고요. 바로 그게 두려움의 씨앗이 되는 겁니다. 자기 실현적 예언을요, 타인이 강제로 내 머리에 집어넣고 있는 거예요. 이런 말을 계속 허용하고 듣다 보면 언젠가부턴 그 말을 하는 사람이 없어져도요, 내가 그 말을 스스로 되뇌게 됩니다. 진짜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하고 생각이 나죠. 그 생각이 시작된 순간부터는 선택이 두려워지고 행동의 반경이 좁아집니다. 그렇게 행동하지 않으면 결과가 나오지 않고요. 결과가 없으니 진짜로 그들이 말한 대로 돼버립니다. 예측이 현실이 되는 게 아니라 잘못된 예측을 믿은 내가 현실을 그렇게 만들어가는 겁니다. 이게 바로 그들이 원하는 상태입니다. 두려움을 세뇌시켜서 사람을 위축하게 하고요. 자기보다 못한 존재로 길들여 버려요. 때문에 이런 부류를 만났을 때는 그 말을 수용하지 말고 질문을 해야 합니다. 미래를요, 정확하게 어떤 시점에 고정시키는 질문을 해야 돼요. 너 그거 나중에 분명 잘못된다 라고 훼방을 놓는다면 그럼 며칠 후에 잘못되나요? 잘못된다는 게 정확히 어떤 상태를 말하는 거죠? 라고 되물어야 됩니다. 이 예측이라는 건요, yes, no보다 언제, 어느 지점에서 어떻게가 중요합니다. 그걸 알아야 대처를 하던 이익을 보든 하니까요. 가령요, 이 주식 언젠가 오른다 이러고 있으면 그게 뭔 예측이에요. 그런 소리 아무나 합니다. 10년 뒤에 10원 오르면 그것도 맞는 소리 되는 거예요. 모호하고 그럴싸하고 추상적이고 현학적인 말들에 현혹되지 말고요. 여러분이 언제, 어디서, 어떻게의 이 정확한 좌표를 달라고 계속해서 되물으면 다시는 여러분 앞에서 그 소리 안 하게 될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그들이 만들어낸 미래에 대한 공포나 기대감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말고요. 상대한테 되돌려주라는 거예요. 제대로 되돌려주면요, 거짓말처럼 입을 싹 닫고 슬슬 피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나를 약하게 만들려고 하고 세뇌하려는 사람은 사실 알아채는 게 힘들지 알고 나면 그냥 거리를 두면 끝입니다. 하지만 세 번째 부류, 나를 바꿔버리려는 사람은 다릅니다. 겉으로는 늘 착한 얼굴을 하고 접근을 하죠. 이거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말이야. 걱정돼서 말해주는 거야. 라고 말하니 공격이 아니라 조언처럼 들려요. 근데 여기서 심각한 문제는 진짜로 걱정하는 사람도 그 중에는 섞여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만 듣고는 절대 분간이 안 돼요. 그런데 이 상황을 칼로 반으로 정확히 갈라버린 것처럼 정확하게 정체가 드러나는 지점이 있어요. 어떤 걸까요? 그들은 정작 본인 인생에서는 자기가 조언하는 그 원칙을 하나도 지키지 않습니다. 예의 없는 태도로 예의를 말하고요. 공감하지 않으면서 공감을 요구합니다. 건강하지 않으면서 남의 건강을 질책하고요. 삐뚤어진 자신을 숨기기 위해서 남이 앉은 자세를 지적해 바꿔서 다시 앉힙니다. 다시 말해서 자신이 의사인 척 하지만 사실은 병을 옮기는 환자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피곤하게 사는 걸까요? 그들은 스스로 불안을 다스릴 수 없어서 자기 불안을 남의 인생에 투사하고요. 스스로 이룬 것이 없어서 타인을 조정해서 이루려고 합니다. 자기 결핍을 도저히 바라볼 수가 없기 때문에 타인의 결핍을 공격하고요. 내 내면을 뒤돌아보기가 너무 힘들어서 끊임없이 시선을 밖으로 돌려 다른 사람을 컨트롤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말하는 고쳐야 한다, 바꿔야 한다, 제대로 해야 한다, 그 말들은 겉으로는 발전의 언어지만 실상은 자신의 탐욕을 가리고 욕심을 채우려는 조정의 언어에 가깝습니다. 근데 여기까지 보셨다면 이런 질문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아니, 그럼 남들 조언, 제안 싹 다 무시하고 살라는 겁니까? 그게 제일 문제 있는 사람 아닌가요? 라고 하실 수가 있겠죠. 맞습니다. 자칫 그들보다도 내가 더 문제 있고 오만한 사람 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 한번 여러분이 지금까지 배워온 것들을 어떻게 학습했는지, 그 중에 뭐가 지금까지 내 걸로 남아서 내 삶에 도움을 주고 있는지 한번 뒤돌아보세요. 진짜 쓸모있는 가르침을 준 사람들은요, 나에게 바꿔라 라고만 말하지 않았습니다. 스스로 먼저 증명을 했어요. 이렇게 살면 이런 결과가 온다 라는 걸 직접 보여줬고요. 직접 보여줄 수 없으면 이해될 때까지 계속해서 반복 설명을 해줬습니다. 설명에도 한계가 있다면 깨달을 수 있도록 끝까지 기다려줬습니다. 강제하거나 세뇌하거나 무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 자연히 이해가 되고 납득이 되고 그걸 보고 내 스스로가 먼저 바뀌고 싶어지고 배우고 싶어졌습니다. 그게 진짜 영향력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죄책감이 아닌 뿌듯함이 차오르고요. 불안함이 아닌 만족감이 생깁니다. 힘들지만 매일 실력이 자라나니 버틸 용기가 생기고요. 미래가 불안해지는 게 아니라 기대가 되니까 더 열심히 살게 되죠. 오늘 내용을 딱 10초로 요약하자면요. 같이 할수록 침체되고 종속되고 기분 나쁜 게 아니라 나에게 더 큰 주도권이 만들어지는 관계, 그게 진짜로 끝까지 가져가야 할 관계라는 겁니다. 이거 너무 당연한 말이어서 해놓고 나니까 좀 민망하기도 한데요. 반대로 말하면 그만큼 우리가 경각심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시대에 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지금 나에게 있는 침체된 문제, 불안, 죄책감, 공포들을요, 꼭 내 안에서만 전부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남 탓하면 안 돼, 핑계대면 안 돼, 이런 것도 딱 오늘만 잠깐 내려놓으시고요. 내 밖의 요소가 나쁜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건 아닌지 점검하는 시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당당하게 인간관계하는 여러분 되시길 응원드립니다.